매니저님, 우리 팔십 잔 언제 해요?
이제 해야겠죠?
팔십 잔. 팔십 잔 해봐야지.
안녕하세요. 아, 어떻게 파트를 나눌래요, 점장님?
우리 파트는 저쪽 포장하는 사람, 샷 빼는 사람, 그리고 이쪽에 컵 세팅해놓고 이거, 이거 물 받고 데우는 사람 이렇게 합시다. 그래서 일단 팔십 잔 쫙 깔아놓고 샷해서 다 부어놓고.
쫙 깔아야 될 필요가 있어요. 근데 처음부터 쫙 깔면은 더 헷갈리고, 일단 저거 빼놨거든요?
음. 네.
그냥 뒤에 뜯어가지고 한 다여섯 개만, 왜냐면 중간에 또 다른 거 들어올 수도 있잖아요.
네. 음.
그럼 이제 복잡하단 말이에요. 여기까지만 오게 한 열 개씩만, 열 개 다 채워지면 빼고 새로 쭉 깔고
네, 선장님.
이렇게 하고, 아메리카노는 어차피 나중에 해도 되잖아요.
음.
좀 이따가.
아메리카노 나중에 되고. 그러면 샷 먼저 다 뽑고 그 다음에 물 채우고 우유 채우고 하면 될 것 같은데요?
누가, 그러니까 누, 아, 일단 샷만 먼저 뽑아놓고.
어, 일단 샷만 다들 뽑아놓고.
아, 그럼 저 답이 없네.
아이스 하나라고 했죠.
네.
네. 저 이거 실링 할 거거든요. 포장. 어, 팔십 잔 대량 주문건이었는데 이게 작년에도 했던 거란 말이죠. 그런데 하, 긴장되는 거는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. 잔수가 일단 많은 건 당연한 거고요. 중간중간 들어오는 손님들의 주문도 쳐내야 하니까요.
아니, 점장님 좀 엄살이 심하신 것 같아요. 팔십 잔? 그거 그냥 금방 하는 거 아니에요? 그게 뭐 그렇게까지 걱정할 일인가?
뭐 팔십 잔이 전부 아이스면 그러려니 하고 할 텐데 전체가 다 핫이라 우유도 스팀 쳐줘야 되고 뜨거운 물 온도도 관리해줘야 되고 두 시간 전부터 슬슬 준비해야 하나?
저는 그 정도는 아니라고 생각하는데. 라떼 오십 잔에 아메리카노 삼십 잔? 그거 금방 하는 거 아니에요? 한 시간이면 충분할 것 같은데?
제가 여기 할게요.
그게 개꿀자리 아니에요?
에?
<laughs> 그게 개꿀자리 아니에요?
<laughs> 내가 거기 할게요. 나랑 바꿀까? 나랑 바꿉시다, 매니저님.
근데 그거 알아요? 점장님이 이 자리 쓰, 쓰면 겁나 시끄러워요.
아,
쾅쾅쾅쾅 막 이거 막, 막 이러고 계속 막 이런다니까요.
한번 또.
알아요?
아, 조금 느낌 알 것 같아요.
아,
봐봐요. 이게 나만 믿는 게 아니라 찐이라니까. 아, 이거 빼요.
아, 눈치 보여서 못하겠네.
아, 뭐 눈치까지 봐요. 눈치 안 보시잖아요.
아니, 제가 샷 뽑을 때 그렇게 시끄러웠나요? 아니, 매니저님 맨날 내가 때려 부신다고 시끄럽다고 잡돌이 하는데, 와, 생각하니까 킹받네. 갑시다. Let's go.
뭐 하실 거예요? 근데 지금 스팀 칠 거 아니잖아요.
어? 네, 지금 샷만 계속 뽑아놓은 건데.
아, 그러면은 할 거 점장님밖에 없네. 샵 뽑는 사람만 일하면, 일하는 거네.
컵 깔아야죠.
컵을 왜 깔아줘요? 컵 까는 거 얼마나 걸린다고.
팔십 개 깔아요.
어떻게 옷도 입혀놓을 거야 다? 다 안 했을 거야, 좋아요.
그럼 얘는 어디다 빼? 이거 뚜껑으로 감, 감아놔.
어, 뚜껑 뒤집어서. 어.
근데 저 밑에 뚜껑
네. 감사합니다. 오십 개 되면 말해줘야 돼요.
아니, 누가 다 쓰면 어떡해요?
아, 그래요?
나눠, 나눠 놨어, 점장님. 아메리카노 아, 사람 저 생각 많이 했다니까요.
오, 멋있다. 오.
하, 점장님은 나를 못 믿나 봐요. <laughs>
아니, 못 믿는 게 아니고 제가 진짜 샷을 뽑다 보면은 신나가지고 그냥 샷을 쭉 뽑거든요. 그래서 그냥 그 잔수가 딱 차면 그만해라 라고 얘기해달라는 거였어요. 별뜻 없었거든요. 근데 매니저님은 이미 카페라떼 오십 잔하고 아메리카노 삼십 잔을 다 세팅해놨다고 하더라고요.
아니, 이미 다 해놨죠. 뭐 당연한 거 아니에요? 제 카페 짬이 얼만데.
최고 최고. 제가 진짜 매니저님 하나는 정말 잘 뽑았어. 진짜 마음에 들어요.
이런 거 나중에 한 번에 세려고 하면은 한두 개씩 빼먹고 그러다 보면 실수하고 그러는 거거든요. 이런 거는 원래 미리미리 해놓는 거예요. 아시겠어요, 점장님? 아, 오늘 밥 뭐 먹지? 추천.
맥도날드.
역전갈비?
에? 맥도날드.
맥도날드. 아, 맥도날드 너무 많이 먹어. 햄버거 많이 먹으면 살찌죠?
아니요? 햄버거가 완전 식품인 거 몰라요?
그럼 살 안 쪄요?
그럼요. 아니, 살은 찌겠지.
확실해요? 왜요?
모든 음식이 살은 쪄요.
완전 완전 식품이라며.
탄단지가 아주 완벽하다는 얘기죠.
맞아요. 그러면 햄버거는 맨날 맨날 먹으면은 비만 안 돼요?
비만 안 되고 건대가 되겠죠?
건데 건강한 돼지요?
네.
그럼 돼지가 되는 거잖아. 근데 점장님은 왜 요즘 유행하는 말 같은 거 하나도 모르는데 별다줄이세요?
네.
완전 안 유행하는 건 하나도 모르고 진짜 별거 다 줄여서 말해.
내가요? <laughs>
하은님, 슬픔을 반으로 나누면 뭔지 아세요? 가로로 나누면 된다고 점장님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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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점장님이 내가 점장님한테 도대체 기분 나쁘면 안 돼요? 이러면서 말해줬거든요?
네.
점장님이 뭔데? 슬 아니야? 이러는 거예요.
네.
그래가지고 점장님 그거를 슬픔을 세로로 나누는 게 아니라 으, 으 이렇게 해가지고 가로로 나눠야 된다고 적어가지고 이렇게 찢어서 보여줬거든요.
네.
씨발로 막. <laughs> 아, 요즘 그런 거 너무 많이 뜨는 거예요. 그거 알아요? 안녕하세요 이거?
아, 알아요. 그, 들어갈 때.
그런 거 자꾸 뜨는 거예요. 그래서 아 맨날 그거 보고 아 점장님한테 알려줘야지 맨날 이러고.
어, 방금 점장님한테 해야지 이렇게 들었는데.
해야지 했으면은 이미 점장님 올 때 안녕하세요 카메라 들고 안녕하세요 이렇게 했지. 내가 보여주도록 하지.
뻥 많죠?
후, 손목 아파. 땀났네. 되게 열심히 했다. 오십 개. 음.
아니, 뭐 한 것도 별로 없으시면서 힘들대요, 자꾸. 아, 제가 봤을 때는 점장님이 힘든 이유가 있어. <laughs> 그 아저씨여서 그래요.
물론 아저씨라서 힘든 거는 반박할 수가 없는데, 근데 아저씨고 뭐고 샷 뽑아보신 분들은 진짜 알 거예요. 아, 근데 진짜 아직도 손목이 조금 아픈 것 같아. 아, 손목이 아리네. 이제 우리 우유 채워야 돼요. 우유 채웁시다.
그럼 이제 제가 샷 뽑는 걸로 넘어가겠습니다.
어, 샷 뽑을래요?
할 게 없잖아. 지금 아메리카노 안 하니까.
우유.
너 또 뺐다 하는 거.
내가 넣, 넣, 넣어서 주면 붓고 해야죠.
네. 그거 이미 제가 찍었어요, 점장님.
아, 네. <laughs> 네.
<laughs> 사장님은 어때요?
네.
점장님이랑도 일해보고 저랑도 일해봤잖아요. 네.
또 뭐 얘기하려고.
누가 더 좋아요? 누구랑 일하는 게 더 좋아요?
엄마가 좋아, 아빠가 좋아.
그럼 대부분, 그럼 대부분 엄마가 좋다고 말하잖아요.
일 리터 드릴게요.
<laughs>
그럼 전 엄마가 좋아요.
이겼다. 모든 직원한테 한 번씩 다 물어봐도 돼요?
좋겠다.
수빈님한테도 물어봐.
아, 진짜요?
나 몰라요. 막 이래가지고.
모든 직원을 자기가 다 좋겠대요. 다 자기 거래요.
이 매장은 이제 제 겁니다 하려고. 아. <laughs> 이거 이거.
손이 안 보이네. 손이 안 보여.
당근이지, 당근이지.
우와.
아니, 여기 십 분도 안 됐는데 이만큼 한 거야, 아메리카노. 점장님은 그냥 카메라맨일 뿐.
화이팅. 끝났다. 이야. 팔십 잔 끝.
반품했어요?
네?
반품했어요?
네. 오케이.
별거 아니네. 팔십 잔. 흠.
뭘 하셨는데요? <laughs>
팔십 잔 아무것도 아니죠?
점장님 뭐 했냐고요?
역시. <laughs> 구경했다 왜?
점장님 구경했으니까 아무것도 아니죠.
<laughs>
아니, 한마디 해요. 뭐라고요? 어, 계셨어요?
<laughs> 아.
이제부터 거기 계셨어요? 나랑 매니저님밖에 없었는데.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. 어, 계셨어요? 이렇게 한번 해봐요. <laughs>
아, 뜨거워. <laughs> 잘하네.
갈 거예요, 지금?
갑시다. 앞치마 깔고 갑시다. 이제 배달 갑니다. 얘 옷 입는다.
아, 입어야지, 추우니까.
나는 추워서 맨몸인데.
점장이 열 많아서 괜찮음. <laughs>
갑시다. 아, 나 춥다고 하는 거 아니야?
근데 진짜 춥죠?
어, 어 양호한데? 이 정도면?
겁나 추운데? 입김 나오는데?
이게요? 아닌데? 어, 양호한데?
완전 추워요.
어, 아니다, 춥다!
<laughs> 왜 저래? 바람 겁나 많이 부는데 뭐가 안 추워. 아, 지금 옷 입었는데도 추운데. 진짜 춥다니까? 점장이 입 떤다. 덜덜덜덜덜.
나 혼자 끄네? 아, 근데 진심 밖에서 얼어 죽을 뻔했어요. 개 추워요. 진짜. 제가 겨울 군번인데 그 겨울 한창 추울 때 그 밖에서 야영하고 훈련하고 했던 게 생각나면서 추운 바람에 온몸을 감싸면서 외로워지는 느낌? 나 혼자 산속에 버려진 듯한 느낌? 그런 느낌이 드는 그런 추위였다니까요.
봐봐요, 날씨 춥다니깐요. 그래서 저는 패딩 입고 갔거든요. 뭐 말 안 들으면 점장님 잘못이죠. 아이, 나이를 생각하셨어야죠, 점장님. 아, 왜 이렇게 추워, 왜 이렇게 추워, 왜 이렇게 추워. 우와, <laughs> 레전드. 이 봉지 흔들리는 걸 봐야 돼. 아, 이거 또 안 흔들려, 찍으면. 아, 점장.
어, 어, <laughs> 추워.
<laughs> 점장. 아, 왜 이렇게 웃김?
어,
아, 이거 입김 나오는 것도 찍혀요?
진짜 않을까요?
점장님 코 개빨감. 여기 보세요. <laughs> 그건 너무 빨감.
아,
아, 와, 난리네. 와, 진짜 난리다. 우와.
어, 바람.
우와, 레전드.
아,
어떻게 바람 막아드려요?
아, 아니요.
<laughs> 그 점장님이 좀 막아주세요. <laughs> 왜 이렇게 추워. 나 도와줌. <laughs> 이런 거 잘 찍어요. 문 열어줘요?
아.
잠시만요.
잠시만요. 아이고, 저. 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아, 무겁다. 점장님이 나 일 시키고 나머지 매장에 일했어요.
내가 다 끌고 왔네.
사장님한테 일러야지.
오, 이렇게 되는구나.
벌써 추워.
아니, 나오는데 매니저님 길치인가? 다른 곳으로 가더라고요. 우리 카페가 저쪽인데.
이게 내가 잼민이가 아니라 점장님이 잼민이라니까 이거. 저기 아저씨 정신 차리세요. <laughs> 잼민이 못 된다니깐요. 저기 아저씨 이러시면 안 되세요. 아, 진짜 레전드다 점장님. 아, 뛰어가는 거 찍고 싶으면 진짜 개킹 받는다니깐요. 그거. 아니 이렇게 하고 앞에 보면 없어. 아,
밀어줄까?
어, 가라. 진짜 날
그러면 내가 절로 밀어줄게.
아, 점장님 왜 그럴까? 콱, 콱. 아, 잼민이세요? 콱.